제사 회 익산행복학교 졸업식이 오늘 익산시 평생학습관에서 열렸습니다. 졸업생들의 연령은 육십 세부터 팔십구 세까지로 평균 칠십삼 세인데요. 어르신들은 졸업식에서 그동안의 공부 과정을 돌아보고 졸업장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한글을 읽을 수 있게 돼 너무 기쁘다고 전했습니다. 김은서 기자입니다.
익산시 평생학습관에서 열린 초등학교 졸업식. 평균 연령 칠십삼 세의 익산행복학교 초등학생들이 모였습니다. 이 자리에 모인 졸업생은 여삼반 열 명, 부송반 여덟 명 등 모두 열여덟 명입니다. 졸업생들은 지난 학습 과정들을 되돌아보고 졸업장을 받았습니다. 또 검정고시 없이 초등학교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어르신들은 육 년여 동안 공부하며 글을 배우지 못했던 서러움을 풀 수 있어 눈물이 난다고 말했습니다.
아무것도 모르고 거멍눈이로 살으려고 보니까 너무 슬퍼갖고 말을 제대로 못, 못하고 사, 세상을 살아왔어요. 그러다가 우리 선생님을 만나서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것이 참 말로는 못하고 저녁마다 울었어요.
최고령자인 팔십구 세 이명월 씨는 간판도 읽을 수 있게 돼 너무 뿌듯하다고 전했습니다.
글도 보고 다 알아보고 이렇게 나가서 어, 둘러보니까 눈이 띄는 것도 많고 그것이 너무 좋습니다.
한 어르신은 초등학교 과정을 마쳤으니 중학교 과정 공부를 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.
한글을 다 띄다 본 게 욕심이 생겨서 중학교를 배우려고 영어도 배우고 한문도 배우고.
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성인 문해교육을 시작한 익산행복학교. 작은 도서관과 경로당 등으로 찾아가는 문해교육도 확대해 평생학습 배움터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케이씨엔 김은서입니다.